한 손가락 두 마디에서 두 마디 반 정도 되는 길이 정도로 썰으셔가지고요.
네.
얼음물에다가 한 4, 5분 정도 담궈주시면요. 다시 싱싱해져서 아삭아삭해집니다.
아.
미나리로 해서 드셔도 괜찮지만요. 쌈채소 어떤 거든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얼갈이 배추 같은 경우는 이제 단맛과 고소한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봄이니까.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치커리도 사용을 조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향채소 대명사.
깻잎.
네, 삼겹살이니까 또 깻잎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가르셔서 넣어주신 다음에 살짝
아.
4, 5분 지난 채소들은요. 그대로 건져서
아니, 진짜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
네, 맞아요.
냉수 마찰 형님 제대로 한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쭉, 네, 찬물 빼줄 겸.
와, 색도 훨씬 선명해진 느낌이에요.
네.
더 푸릇해진 느낌.
네.
아, 진짜 힘이 있어, 힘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훨씬 더 힘이 생겨요.
예.
말씀하신 대로.
오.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잠깐 빼놓도록 하고요. 물기가 빠지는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양념장은 보통 그냥 섞어가지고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제가 오늘 일부러 좀 넉넉하게 양을 만들어서 오랫동안 보관하고 드실 수 있도록 제가 그냥 병에다가 넣어가지고 만드는 레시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양념장을 어떤 요리에 활용을 할 수 있나요? 이 요리 말고.
집에 가지고 계신 상추에다가 그냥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 집에 가지고 계신 어떤 초록색 채소를 활용하셔도 진짜 맛있습니다.
그것도 좋아요.
그냥 만들어 놓고 겉절이 바바박, 겉절이 바바박. 파채 있잖아요.
네.
파채도 써신 다음에 굳이 무치지 않으시고요. 이 양념을 후루룩 하고 뿌리신 다음에 드시면은 새콤달콤 짭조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아니, 그럼 자신감 있어요?
그럼요. <laughs> 자, 우선은 맨 처음에 들어가는 거 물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물 반 컵에 간장이 한 컵.
물 반 컵에 간장 한 컵.
오, 간장이 많이 들어가네요.
네. 그 다음에 맛술 반 컵. 그 다음에 액젓. 그 다음에 식초도 반 컵 정도 들어가고요.
저 이원일의 과학교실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실험실에.
<laughs> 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
와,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야, 마늘이 많이 들어가네.
네. 그리고 설탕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고춧가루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추. 오늘 대망의 피들깨입니다. 피들깨가루. 피. 이게 껍질 피자거든요. 네, 껍질, 네, 포함해서 갈아 놓은 피 들깨가루입니다.
포함해서.
피 들깨가루 같이 넣어주시면요. 이게 또 불포화 지방이 굉장히 풍부한 재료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닫고 흔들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우선은 제가 숟가락으로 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
층이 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요. 그냥 네,
설탕층, 마늘층, 간장층, 고춧가루층.
과감하게 넣고 잘 저어주시면은요. 네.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얼마 동안 보관할 수 있어, 이게?
이 양념장 같은 경우는 냉장으로 열흘 이상 두셔도 되고요.
오.
아니 사실 그냥 채소 잘 안 먹게 되는데 저렇게 딱 만들어 놓고 드레싱으로 샐러드처럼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채소 계속 손이 가요, 채소가.
자, 역시 시식권은 좀 우리 이만기 형님이 좀
아,
네.
받겠습니다. 아까 한 문제를 맞추셔서.
오호.
왜요? 아, 진짜 형님.
야, 이런 거는 사실 고기 찍어 먹어도 돼요.
그렇죠.
그니까 맞아.
네.
이건 고기 찍어 먹어도 돼요.
맞죠?
어.
차돌배기. 청양고추
차돌박이나.
야,
썰어서 그냥 여기다 넣고.
맞아요.
차돌배기를 진짜 약간
예, 예, 예.
네.
그냥 구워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아니 근데 지금 들깨가루 들어갔잖아요.
네.
이게 맛뿐만 아니라 영양에도 좋은 거예요?
실제로 들깨 추출물은 우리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네.
얘네들의 증식을 억제해줘요. 그리고 NF-카파비라는 이제 암세포를 계속 만들어내는 우리 몸의 물질들이 있거든요.
나쁜 놈들이네.
얘네들도 억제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항염, 항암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들기름만 드시는 것보다 기름, 그리고 깻잎, 그리고 들깨 이렇게 골고루 전체적으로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이야.
종합 선물 세트.
그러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선은 양념장 만들었으니까 아예 완성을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까 저희 물 빼놨었던 채소들 기억하시죠?
네.
자, 바삭바삭해진 게 바로 느껴지시죠?
살아있는 게 느껴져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채소 양에는 한 10숟가락 정도 들어가거든요. 10숟가락이라고 하면은 보통 150ml 이렇게 넣으시다가 네, 싫으시면은 이쪽으로.
근데 사실 그거는 내가 양념 맛을 보고 기호에 맞게 넣어 먹으면
네.
그럼요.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먹어보고.
그럼 참기름이랑 통깨는 이렇게 먹기 전에 넣으라는 거죠?
맞습니다. 왜냐면은 기름 상태로 들어가면 금방 산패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산패를 막기 위해서 참기름이나 들기름은 맨 나중에, 그리고 깨도 그냥 넣으시는 것도 괜찮지만 반 정도는 손에다 담으셔가지고요.
건강해지는 깨소금.
보셔요.
으깨서 자, 버무릴 때는 애기 다루듯이, 네, 너무 세게 지금부터 주무르시면은 강순희 선생님의 김치가 돼서 나오는 거고요.
아. 어.
네, 지금부터 하는 거는 겉절이니까.
와, 이래 나오면 이거 진짜 대박인데.
네,
와.
오, 진짜.
그 누구나 다 좋아하는 맛이잖아요, 그거.
맞아요.
오!
자, 이렇게 해서 들깨 미나리 무침까지 완성했습니다.